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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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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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야, 잘했어. 문수야.
형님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문수야, 진짜. 어? <laughs> 야, 경선아. 야, 시동, 시동 좀 꺼라. 아, 오토바이 못하는 것들이 꼭 예열하고 있어. 아, 너 어차피 retire 할 거 아니야?
일단 예방정비라.
아, 어때, 지금 컨디션? 별로야?
안 좋아.
다 됐어?
디엔에프요.
디엔에프요?
존대형 이 정도면 자객인데 거의?
어, 그럼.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를 새 걸 주셨는데 배터리가 없는 걸 주셨어.
그럴 리가 없잖아.
충전지야. 근데 충전 안 해갖고.
엔엘에프 이거 비싼 거야.
충전 안 했다고.
아.
아무리 비싼 건 뭐해, 못 쓰는 건데. 자객이야 저. 딱 끼자마자 배터리 약함이라고 떴어 다행히도.
아, 그래?
어.
아니야, 그럼 너 이거 안 바꿔서 그래.
뭘?
세팅을. 이, 이, 이거 세 가지 나오잖아.
리튬이야. 리튬이야, 리튬.
세팅 바꿔와봐. 껴서 바꿔와봐.
리튬이라니까?
바꿔봐봐, 세팅을. 배터리 세팅 있잖아. 그거 바꿔와봐.
아, 미스터 윤한테 안 물어보고.
응. 어?
미스터 윤한테 안 물어보고.
미스터 유?
준비하고?
형, 생각보다 좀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아니야. 사십 명이 끊었으니까.
사, 사십 명으로 끄는 거요?
음, 요 시합이 아니라 친선 투어.
예. 친선 투어.
어.
어. 야, 내가, 뭐, 내가 찾아와서 너한테 인사를 해야 되냐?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네가 형들한테 씹어 왔으면은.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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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게 마을 구간이 저 앞에 동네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끊어 보내려 그랬는데 시간상 안 맞아. 그러니까 여기랑 삼십 분 내에 다 주파하셔야 돼. 그러니까 주파하시고.
<laughs> 못하면요?
아니, 가능해, 가능해.
광돌이 스타트는 좋아?
와, 나온다, 여기.
문수 좀 이따 자빠져 있던 것 같은데?
네.
어, 문수.
아, 정유정이 앞에서 저 막, 준현이 형이 막, 막.
대명이 자세는 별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원래. 근데 본, 길루는 진짜 인정해. 길루는, 어, 저는 길루는 좋더라고.
진짜 잘 가.
응. 자세는 그냥 뭐 잔발이죠, 대명이 형은.
같이 출발한 거잖아요.
자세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
찌멍이랑, 찌멍이랑 같이 출발한 거잖아요.
플라잉, 플라잉. 여기 정확한 증거가 여기 있네. <laughs>
왜냐면 그런 게 그래서 앞이에요? 동혁이 형이요?
아니야.
난 두 번째 출발했는데. 그래요? 이 바지가 존나 안 미끄러지고 좋더라고. 없어졌어, 내 거. 맞아, 플라이 바지가 좋아요. 안 미끄러져.
와, 진짜.
이 정도 되는 거야?
어, 어, 그럴 것 같아.
옆에 거? 여기?
이거보다 조금 낮, 이 정도 될 것 같아.
조금 낮아.
예. 될 것 같아.
uphill을 가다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평지 조금 한, 한 이, 삼 미터 정도 있어, 모약거리 충분해. 근데 완전 이거니까 공구리 쳐놨어요?
꼭 공구리 쳐놓은 것처럼 돼 있는데 자연이야.
아예?
자연이라니까.
돌이요, 그거 공이 아니야.
돌이야, 돌.
돌이요.
댐처럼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돌이지?
돌이야?
돌이요.
근데 그렇게 딱 이렇게 각이 져서 어?
어쨌든 일 대일이지. 일 대일이지, 그때는.
다 일 대일이지. 오천 원씩 바로바로 묶고.
거기, 거기서, 거기서 딱 마무리 짓자.
제일 잘 탄 사람이 그 급한 시상 참석할 사람들 다 참석하고 열 명 참석하면 일 등이고 다 먹는
그럼 동혁이 형은 거기 못 오시겠는데?
그렇죠.
거지.
그러면 예.
차 오토바이 계속 들어오시는데,
그래서
일 등이 다 먹는
<laughs> 대박나고.
그 더블 네가 내가 말한 데는 여기 들어올 사람에서 내가 오천 원씩 거둘 거잖아.
한 명만 먹어도
네.
근데 거기는 많이 안 들어오지 사람들이.
그리고 이거 종이로 주는 거잖아요.
자신이 안 되니까
오만 원 내고.
현금으로 바로바로. 그래서 오천 원짜리 열 장씩
아,
오천짜리
가져라 했잖아.
아, 오천짜리 열
열 장씩
어.
장. 오만 원을 주고 종이 뽑기식으로 이게 하는 게
참석하려면은 열
그런 게 아니라 바로 현장에서 그 uphill 내기할 사람 나와 그래서 오천 원씩 걷어서 일 등 싹 줘버리고.
아니고. 야, 그 센츄리백 메고 가야겠네, 이거. <laughs> 어? 야, 센츄리백 메야 돼.
어떻게 경쟁 오라고 해?
아, 와야지. 아.
어, 내가 어제 얘기했잖아.
형.
아니, 여기 내 이 영상 이거 노, 노편집이잖아.
야. 내가 핑계가 아니라니까, 그게.
야, 경선아, 이거 이거
어려워, 요법.
안 어려워.
원본이잖아. 내가 얘기했어. 경선이가 다섯 분 만에 올라오긴 했지만 제일 깔끔했다고. 내가 여기 이따 나올 거야. 그 멘트 한 거.
형 영상에 아마 저 나왔을걸요? 전 숨도 안 쉬고 올라갔어요.
이 새끼 나한테 뭐라는지 알아? 아유, 형 늦게 타갖고 되게, 씨.
아니, 형이, 형이 네 번 쳤다 그랬는데.
<laughs> 항상 네가 먼저.
네 번 쳤다고.
야, 나는 솔직하게 얘기를 했는데 네가 그거에서 받아들이는 거를 똑같이 받아들이니까 뭐.
나중에 개인전에서 만나요.
야, 진짜 씨발 불편하다, 진짜.
<laughs>
뭐 어떡할 거냐고 풀어갖고.
어, 아, 형이 시켰잖아요.
기름 안 넣었으면 먹을 수 있었잖아.
여기, 여기잖아. 너 이거 올렸다는 데가.
아, 여기 아니에요.
기름이라도 빼놓자.
아, 형은 기억도 안 나는 길이에요. 근데 거기 못, 못 올라가니까.
국물이라도 좀 걷어먹고.
아, 이거 다 전화해야 돼.
여기 이런 데 그냥.
근데 짬뽕 국물이 없더라고요. 쑥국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쑥국을 시켰거든.
나 여기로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앞에서 저러고 막고 있으니까 안 된다고 한 거죠.
아니, 씨발, 또 밀고 저기.
가자, 끌자. 형님, no, no help zone이랍니다, 형님. 페널티 준답니다. 끌어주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괜찮아. 페널티고 지랄이고. 괜찮아. 해보는데 어쨌든 일 등. 빨리 빨리. 윤근호 스타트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역시 윤근호 좋아. 아우, 좋다, 좋아. 윤근호 스타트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역시 윤근호 좋아. 아우, 좋다, 좋아. 윤근호.
아, 좋아.
잘 올라갔지.
아니, 이게 오토바이 세팅이 달라.
야, 알피엠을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쓰고 가지?
아니, 오토바이 세팅이 달라요.
삼 단 쓰고 삼 단.
오토바이 세팅이 다르네.
저게 약간 이 점 오 단 정도 돼.
아니, 저거 티엑스잖아. 티엑스가 기어비가 틀리잖아.
그 삼 단이야 저건?
이 단이지, 형. 이 단이에요.
삼 단일 것 같아. 이
아, 이 단이야.
아니야.
단 저 알피엠 나올 수가 없어.
그 홍이어필 있지? 삼 단으로 딱 저 소리로 가더라.
어, 잘 보세요. 저 근홍이 형 올라간다면 기어나는 거 봐봐요.
삼 단으로, 삼 단으로 치더라고.
그리고 삼 단을 엄청 많이 써. 맨날 대회에서
그러니까,
아, 이게 이 단 아니야.
삼 단.
삼 단일 거야.
아, 삼 단이 삼 단.
저 형은 애지간하면 삼 단이야.
이 단으로 저렇게 못 가.
형, 여기서 봐봐요.
그러니까, 나 어제 그거 뻥 쳤어.
근홍이 형 기어나는 거 봐봐요.
실패! 구장한 시 지금 일 차 시도 실패했습니다. 지금 형, 여기가 지금 거시기래요, 형. 여포, 여포 어필. 여기가 여포야? 네, 여기 올라가실 수 있겠어요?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오케이. 다시 한번 보여줘요. <laughs> No problem을 외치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제자, 아빠 제자야. No problem이래, no problem. <laughs> 내가 봤을 땐 problem인데 이거. <laughs> 야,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laughs> Sorry bro. 야, 살아있네. 홍영보, 홍영보, 권대명. 자, 권대명 스타트 했습니다, 지금. 자, 권대명, 권대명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장아장 권대명. 권대명.
아, 지피에스가 거꾸로 돼 있어.
아, 일단 기록하고 뭐, 형. 일단 가야지 뭐.
다시, 다시 타야 되겠는데?
다시?
다시 타야 되겠는데?
붕어의 신, 붕신 권대명. 지금 한번 보고.
여기가 옆으로 필요해요, 형님? 아, 나 이거 안 친 거예요?
그, 그런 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이거 안 친 거야. 이거 상품권 십만 원 걸린 거 아니야.
형 제일 구리게 올라왔어.
이거 안 친 거야.
타고 가! 우! 십만 원이 걸린 여포 어필인데 십만 원은 십만 원은 날아가신 것 같은데 형님. 아, <laughs> 십만 원에 다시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어.
아, 씨발, 십만 원, 팔만 원만 주면 안 되나? 팔만 원?
<laughs> 지금 뻔뻔하게 두 번째 도전하고.
팔만 원만. 아, 칠만 원 안 될까요? 칠만 원? 야, 땡겨.
아니, 아, 선두권 도와주지 말래. 지금 선두권이야, 형이랑 근홍 형네랑.
아이!
No help, no help.
누나 뒤에 타고 갔다고.
아, 안 돼, 안 돼. 아니요, 여기 더 힘들어. 끌고라도 올라가. 저기가, 저희가 나서. 뭐 여기를, 뭔 칠만 원이야.
야, 칠만 원만 주면 안 돼요?
어, 야, 야, 야. 나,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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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어, 형한테 줘.
야, 잘했어. 문수야.
육만 원 형한테 줘.
형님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형님, 형님, sorry bro.
문수야, 진짜. 어? <laughs> Sorry bro.
아, 이거 올라갈 수 있었는데.
Sorry bro.
<laughs> 너 누구랑 편이야, 문수?
어, 진우 형인데 안 계세요.
아, 그래.
모르겠어. 아, 저 형님 혼자 상주 다 탔어요.
지금?
참가비 오만 원이잖아요.
어, 그래.
오만 원씩 탔어요.
빨리 올려. 뭐해, 수다 떨고 있어.
형님, 같이 올릴까요?
어, 선수들끼리, 선수들끼리 가능하지.
잠시만요, 형님. 형님 거 먼저 올릴까요? 그래. Yes bro.
Thank you bro.
야, 아까 저기 하나면
이게 enduro거든.
그런 협동심.
아니 하나면 버리고 갔어.
여기 이제 선두권은 절대 도와주지 말라 그래서. Nice! Nice, 홍영보.
Nice nice go go.
Go go, go go!
청구는 나중에.
Go go! 조금 타네? 어? 조금 타. 조금 타.
앞에 막혀 있었어.
형님, 여기 다 막혀 있었습니다, 형님.
와, 성철형 nice! Nice!
<laughs> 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나 감았다고 했지 않을까?
<laughs> 뭐야, 쟤? 아니, 올라올 놈이 아닌데? 아유, 영호보다 더 멋있게 올라왔는데?
아,
너 뽀록이야?
아니요, 요즘 감 왔어.
어, 감 왔어?
괜찮게 올라.
이야, 야, 성철이 형! 형, 성철이 형! 지저분하다, 지저분해, 진짜. 아.
신발 바이크가 기름 떨어진 거 봐. 만땅 채웠는데.
동혁이 형이요?
아,
야, 찐빠하면 기름 쭉 들어가나 봐.
어, 아, 자신감 싸움이 안 돼, 지금. 이 바이크
어떻게 두 분이 지금 팀이세요?
뒤에 있잖아.
너 기름 어떡하냐, 어떡하냐? Go go, go go! Nice, nice! 은호형, 하남 십구파! 은호형! 자, 우경선! 자, 우경선 올라오! 저 고개를 못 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경선이가 고개를 못 들고 있어, 지금. 오토바이가 찐빠인데. 지금 짜증이 막, 짜증이 이빠이 나왔어, 지금. 오토바이 찐빠에 짜증나. 드디어 가네, 드디어 가. 드디어 가, 드디어.
드디어 갔네. 뭐 어떻게든 살려서 간다잉.
누가 봐도 멈출 것 같아.
어, 그지. 저런 걸 보고 배우는 거요. 장사요.
장사요?
장사요. 장사요. <laughs> 그 빨리 그 한마디 한마디 해주고 가요 그거.
저부야요?
<laughs> 저 뭐야요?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이거 죽겠다. 동현아.
<laughs> 장사요. 아, 뭐 하는 거야?
아, 씨발, 너 쳐다보다가 씨발 졌잖아.
아니, 나를 왜 봐요? 지금 형 한 오, 육 분 되는데?
다시 쳐야지.
<laughs> 아니, 시합이 뭐 이런 거죠 뭐. 어이.
절반 왔어요?
<laughs> 몰라, 저도 몰라. 야, 아, 웬일이야? 어? 웬일이야? <laughs> 아, 웬일이야, 형님? 아, 무슨 일이에요, 이게? <laughs> 여기로 이렇게 깔끔하게 올라왔어.
아, 씨발, 무너지네.
어, 어떻게 뭐 가긴 갔다, 어떻게든.
방성형도 오토바이 접는다고 하고, 방성형 오토바이 접는다고 하고,
어? 뭐야?
접는다고?
방성형
저, 저, 뭐, 접는다? 왜?
오토바이 팔아버린대.
족구 형이랑?
왜, 왜?
저, 저, 유진이 형도 오토바이 판대.
어. 왜?
오토바이 족같아, 안 판대. 알았어. 아, 형! 내가 형 기다려주는 것도 생각해야지. 좀 쉬다가.
뭘 쉬어, 시합에서. 빨리 가. 자, 짱피리.
Nice. Go go! 어마어마하게 먹었거든.
그냥 가잖아. 그냥 지나가는. 봐봐, 여기서 카메라 앵글 봤어 내가. 그래서 내린 거야. 그래서 하드핸드라. 봐봐, 들어봐.
근데 클러치가 이천십팔 년도 때 아직까지.
들어봐, 들어봐. 봐봐. 이게 방송이라고. 이게 외쳐, 외쳐주잖아. 카메라 보고 외쳐주잖아.
아, 앵글 잘 안 해요, 형님.
자, 자, 외쳐주잖아. 외쳐주잖아. 하드, 하! 하드! 해주잖아, 형님. 이게 여유가, 심적으로 여유가 있다는 거야, 이게.
야, 저 레버 봐봐. 앞브레이크 저 존나 오래된 거야. 저거 나오지도 않아.
색깔이 다 빠졌어.
야, 사고써, 사고써.
나오지도 않아, 저거. 나오지도 않아.
누구예요, 근데?
씨발, 이거 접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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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형, 근데 저 가방에 뭐 들어있는 거야?
내가 만수 형이 줘서 그냥 메고 갔어.
네가 뺏은디요.
생수 한 병 들어있어.
네가 뺏었어. 나한테 왜 그래 또? 형.
아직도 못 올라간 거예요?
형.
<laughs> 뭐 하고 계세요, 근데?
형.
아, 여기 나 힘들더라.
형.
나 도와달라고 했어, 광돌이한테.
야. 나 사진 하나만 찍어줄래?
어?
나 사진 하나만. 네. 아니.
Hard enduro요. 고마워. 어, 고마워. 우린 하나요. 너 따라온 거야, 그래서. 팔자. 어? 씨발 거 접어요, 이거.
나이만 먹고 접어야 돼.
어. 아니, 일 등이요?
이런 거요?
응.
야, 내가 근호기를 한 세 번 정도 내가.
응. 오케이. 응.